사랑해 우리 자기야 하면 여러분은 화이팅만 외치시면 돼. 아시겠어요?
예!
얼마나 잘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사랑해 우리 자기야
화이팅!
거기 뒷줄만 좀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, 지금. 뒷줄이 좀 저조한 것 같아요. 다시! 사랑해 우리 함양군
화이팅!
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지원이가 노래 부르다가요, 마이크를 딱 넘기는 순간
화이팅!
그렇지, 그렇지. 1, 2, 3, 4!
화이팅!
자기야!
화이팅!
그렇지, 그렇지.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아, 왜 이렇게 센스가 좋아. 이렇게 손발이 척척 맞아. 끝까지 한번 이 손발, 이 호흡을 맞춰가길 바라고요. 여러분의 박수 받으면서 바로 가겠습니다. 다 같이 박수!
와! 자기야 화이팅! 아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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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!
사랑해 우리 자기야
화이팅!
힘을 내요 미스터 자기 내가 여기에 있어요.
자랑! 지원이!
저기 없어 크게 한번
아싸 아싸 달려간다
힘을 내요 미스터 자기 소리 불러주세요.
자랑! 지원이!
내주는 말 보여줄게요.
자기야 자기 될 수 있어. 내가 옆에 있잖아. 자기야 자기 될 수 있어. 내 사랑은 비타민. 사랑 먹고 힘을 내서 홈런 한번 쳐봐요.
내가 항상 당신 곁에서 사랑을 예쁨이 다 돼줄게요. 자기야
화이팅!
이 에너지 그대로 다시 한번 갈게요. 준비됐나?
됐다!
오케이! 사랑해 우리 자기야
화이팅!
힘을 내요 미스터 자기 소리 좀 불러주세요.
자랑! 지원이!
내주는 말 보여줄게요.
자기야, 나 힘낼 수 있어. 내가 옆에 있잖아. 자기야, 나 힘낼 수 있어. 내 사랑은 비타민. 바람 먹고 힘내서 날 한번 쳐봐요. 내가 항상 당신 곁에서 사랑을 예쁘게 해줄게요. 자기야. 자기야, 자기야, 나 힘낼 수 있어. 내가 옆에 있잖아. 자기야, 나 힘낼 수 있어. 내 사랑은 비타민. 바람 먹고 힘내서 날 한번 쳐봐요. 내가 항상 당신 곁에서 사랑을 예쁘게 해줄게요. 자기야, one, two, three, four,
박수!
지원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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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원이!